가자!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그분을 위해. 가자! 파도 조심하세요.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가자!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가자! 파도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가자! 파도 조심하세요. 그분을 위해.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가자! 그분을 위해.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가자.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파도 조심하세요. 가자. 그분을 위해. 그분의 뜻대로.
아, 귀찮아. 꼭 싸워야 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조심하세요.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조심하세요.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파도 조심하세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무슨 일 있었어?